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드디어 이 쌍용 자동차, 이 KG 모빌리티죠. 토레스 EVX 전기차가 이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존의 토레스 이 가솔린 모델 그리고 바로 EVX 전기차 외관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모델은 이 토레스 이 가솔린 모델입니다. 나오자마자 이 돌풍, 완전히 폭풍 돌풍을 일으킨 바로 그런 이 토레스 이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토레스 EVX 이 전기차입니다. 이 전기차인데 이 비교를 해보면 지금 토레스는 헤드라이트가 이 위쪽에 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차는 헤드라이트, LED 헤드라이트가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day and night는 이 토레스는 이쪽에 이렇게 들어오지만 지금 EVX 전기차는 길게 이렇게 가로로 길게 쭉 뽑았습니다. 이 전기차 이 토레스가 훨씬 더 미끌해 보입니다. 엔진 후드를 보면 일반 가솔린 토레스하고 이 디자인이 똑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 캐릭터 라인 역시 똑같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비교해 보셔도 EVX가 더 날렵해 보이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 주유구가 없죠. 주유구가 없는 대신에 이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이 전기 충전입니다. 전기를 충전할 수 있죠. 이번에 쌍용에서 조금 머리를 썼습니다. 쌍용에서 뭘 머리를 썼냐면, 그러니까 220V, 220V를 이 충전할 수 있는 그런 단자입니다. 이 코드 충전기를 꽂으시고, 자, 충전기 꽂으셨죠? 꽂으신 다음에 이 220V는 여기 앞에 보시면 220V 이쪽에 꽂으셔서 뭐 커피 포트라든지 여러 가지, 지금 여러 가지를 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220V 단자가 있어야지 또 이 지원금 20만 원을 또 추가로 받습니다. 뒤쪽에 이 리어 부분에 왔습니다. 뒤쪽에 리어 부분을 보시면 리어 램프는 건곤감리의 이 건을 의미를 하고, 그리고 토레스 EVX, 여기 원래 쌍용 자동차가 있었죠. 근데 KG 모빌리티, 그래서 KGM으로 했는데 제발 이 엠블럼 좀 예쁘게 디자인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카카오토에서 디자인 해줄까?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왜 이거 디자인 이거밖에 못하는지. 자, 그리고 토레스 가솔린으로 가보겠습니다. 보시면 토레스라고 써 있습니다. 토레스 써 있고 뒤에 리어 램프가 이 틀리죠. 그리고 이 쌍용, 이게 쌍용이 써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디퓨저를 보시면 이 하나로 되어 있지만 토레스 전기차는 디퓨저가 하나, 둘, 셋 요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디퓨저가. 그래서 한층 더 차가 이 밀끔합니다. 밀끔해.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열면 이렇게 공간이 이 뒤에 수납을 많이 할 수 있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꽤 큽니다. 수납 공간이. 배터리가 이 바닥에 있기 때문에 이 트렁크 부분을 잡아먹질 않습니다. 일반 가솔린 이 토레스입니다. 우리 직원차입니다. 이 의자를 전부 이 폴딩을 하면 지금 나가고 있죠. 제가 매트에 누워서 막 이러는 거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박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그러면 안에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원래 그 가솔린은 이쪽에 공조기가 있는데 이 공조기를 안으로 다 넣습니다. 그래서 이 12.3인치, 12.3인치 같이 이 클러스터 요 커브드 디스플레이요, 한 판으로 했습니다. 한 판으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쪽 부분이 심플하고 아주 미끈합니다. 아주 미끈하죠. 전에 토레스 가솔린 모델보다는 굉장히 미끈하고 모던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토레스 이 가솔린 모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토레스 가솔린 모델입니다. 토레스 가솔린 모델은 이렇게 공조기가 이쪽에 있죠. 공조기가 있고 가운데 이제 센터 fascia 요쪽 부분에 이 패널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계기판은 안에 이제 쑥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토레스 전기차가 후반기에 나왔기 때문에, 더 후에 나왔기 때문에 이 전기차는 한층 더 이 심플한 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은 거의 뭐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실내외를 전부 다 받고 지금부터 이 시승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토레스 EVX 전기차 이 시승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레스 전기차 이 배터리 부분에 대해서 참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부분을 제가 간단히 알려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터리는 지금 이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NCM, 그러니까 니켈, 코발트, 망간, 그리고 LFP, 리튬 인산철. 그러니까 여기서 NCM은 높은 그러니까 에너지 밀도로 이 작고 가벼운 패키지에 이 상당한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잠재적인 위험을 위해 고급 열관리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주로 이제 핸드폰이라든지 노트북 이런 데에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고, LFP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낮지만 이 수명과 이 안전성이 뛰어납니다. 충격과 열에 굉장히 강합니다. 이 친화적인 또 이 배터리로 이 가정용에서 많이 쓰는데, 테슬라도 지금 LFP 이 배터리를 사용하는 차종이 일부 있고, 지금 현대 기아차도 앞으로는 이 NFP로 많이 넘어갑니다. 지금 보시면 전기차가 뭐 불자동차다, 불이 많이 난다 뭐 이렇게 하지만 NCM에 비해서는 열관리에 있어서는 조금 더 유리하다. 겨울철에 이 성능을 한 70%밖에 이 발휘를 하지 못한다는 점.
이 점 서로 장점이 있지만 지금은 LFP로 좀 많이 넘어간다. 왜 그러냐면 자동차, 전기차 이 가격을 낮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NCM 배터리하고 그 다음에 LFP 이 배터리하고 어느 것이 더 안전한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NCM 그리고 LFP 모두 다 안전성은 있지만 LFP 배터리가 좀 탁월한 열 안정성과 이 불연성 이 특성으로 조금 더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모두 다 안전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열이 안 나니까 좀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한 30분 정도를 운전을 했는데 참 불편한 점을 제가 한번 하나 찾았습니다. 찾은 게 뭐냐면 지금 이 전자식 기어 노브인데 원래 다른 차종들은 한 번만 하면 바로 이제 D로 넘어가고 한 번 하면 이 R로 넘어가는데 굉장히 불편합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후진을 하려고 하면 한 번 누르면 후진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바로 중립이 됩니다. 중립이 되고 한 번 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실수했습니다. 제가 R 후진했다가 출발하려고 D로 넣었는데 하니까 안 가, 차가 뒤로 밀려. 막 이런 현상이 있어. 한 번 더 해야 돼요. 이거 익숙해지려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12.3인치 이 패널이죠. 이 패널들이 보면 조금 시인성이 수입차보다는 떨어진다. 약간 좀 어둡고 그리고 선명도가 조금 떨어집니다. 조금 떨어지고, 그리고 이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이 계기판이 좀 아래쪽에 있었는데 요 계기판이 위로 올려와서 이 내려다보는 거, 이렇게 가솔린 이렇게 막 내려다봐야 되는데 요런 시인성은 좀 좋다. 요거는 조금 더 낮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출발을 했는데 참 조용합니다. 전기차라서 그런지 참 조용합니다. 지금 이 차종 가격이 얼마냐면 4,750부터 시작하는데 이 풀옵션은 대충 5,200 정도 됩니다. 5,200 정도 되는데 이제 보조금 받고 뭐 이렇게 하면 실구매가는 한 3,800에서 이 4천만 원 이 초반대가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운전을 하고 있지만 쌍용에서 KG에서 이런 차를 만들어? 이런 전기차를 만들어? 조금 약간 좀 놀랄 정도예요. 지금 이 악셀을 밟으면 응답성이 상당히 전기차답게 빠릅니다. 빠르고 상당히 조용하고 차도 급하게 잘 나가고 이런 부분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 이쪽 중간 부분, 이쪽 부분에 원래 이 공조기, 이 공조기는 사실상 이렇게 중간 부분에 이 아날로그로 좀 돼 있으면 훨씬 더 좋은데 지금 공조기를 찾으려고 그러면 이쪽을 눌러야 돼요. 그럼 공조기가 이쪽에 나오거든요. 운전하면서 공조기를 내가 이렇게 작동을 하려고 그러면 시선을 뺏깁니다. 시선을 뺏길 수밖에 없어요. 이럴 때 좀 위험하다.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은 이 토레스 전기차를 운전할 때는 이 공조기를 될 수 있으면 만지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뭡니까?
KG에서 인수를 했으면 이 엠블럼이죠. 이 로고. 이 로고를 좀 KG, 이 로고를 좀 예쁘게 어디다 발주를 줘가지고 요 로고를 좀 바꿨으면 좋는데, 요 모델이 뭐냐면 옛날에 쌍용 자동차 이 수출용 이 엠블럼입니다. 수출용 엠블럼. 그리고 이 지금 EVX 이 전기차 모델은 한 번 충전하면 이 433km를 운행할 수가 있습니다. 겨울엔 한 70% 정도 보시면 되고, 여름엔 이제 재기능을 100% 다 하고, 그리고 급속 충전은 이 30분 하면 이 80%가 이 됩니다. 그리고 완속 충전은 뭐 9시간 정도 걸리겠죠. 그리고 지금 마력은 204마력입니다. 이 가솔린으로 따지면 204마력에 한 34토크 정도 되죠. 일반 그 티볼리 가솔린보다는 상당히 이 좀 마력이나 이 토크가 좋다. 그리고 이 토레스를 조금 내가 칭찬해주고 싶은 것은 뭐냐면 이 회생제동. 속도를 내서 가다가 악셀에서 발을 뗐을 때, 이럴 때 회생제동이 1단계, 2단계, 3단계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회생제동을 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회생제동이 걸렸을 때 일반 수입차나 현대 기아 자동차는 좀 이질감을 많이 느낍니다. 이 회생제동에 대해서 그냥 툭 브레이크가 바로 밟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토레스 EVX는 그런 반면에 비해서 이 상당히 그런 이질감이 좀 떨어진다. 이런 게 좀 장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 지하도에 들어왔는데 이 디스플레이가 자동으로 오토로 이 밝기를 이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이 밝기를 자동으로 조정하는데 옆에 보시면 양 옆에 ambient light가 들어오면서 아주 차가 굉장히 토레스가 깔끔합니다. 비교적 약간 어둡긴 한데 오히려 어두운 것이 눈에, 이 눈 시선에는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러나 이런 여기서 이게 눌렀을 때, 이렇게 누를 때가 이 반응이 굉장히 그 수입차처럼 탁탁탁탁탁 멋지게 떨어지는 그런 것은 조금 아쉽다. 그러니까 5% 부족하다. 5% 부족한데 토레스인데, 토레스 이 KG에서 만든 건데 이 정도면 상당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이 장점이 뭐냐면 LFP 배터리에 대해서 하도 뭐라고 하니까 이 KG에서 열받은 거야. 확 열받은 거지. 좋아. 그러면 내가 이 차 10년에 100만 킬로 이 보증해 줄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왜 10년에 100만 킬로를 보증할 수 있느냐? 이 LFP 배터리가 ACM 배터리보다 쉽게 얘기하면 수명이 한 2배 정도 더 길거든요. 아, 10년에 100만 킬로 이 무상 보증해 주겠다. 이렇게 나온 거죠. 꼭 LFP 배터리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서로 장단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에 만약에 ACM 배터리를 장착을 했다면 차량 가격은 대폭 더 올라갔을 겁니다. 뭐 이 정도면 이 3,800만 원 가지고 전기차 사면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가격 대비 가성비에서 참 괜찮다, 이렇게 좀 칭찬해 주고 싶네요. 그리고 이 토레스 EVX가 앞에 이륜, 그리고 싱글 모터입니다. 싱글 모터. 그리고 이 듀얼 모터, 그러니까 이 사륜구동이 안 나온다. 사륜구동이 없다. 요게 조금 좀 아쉽다. 요건 나중에 이제 좀 나오겠지만, 그리고 이 센터페시아 이 패널들은 전부 이 안드로이드하고 이 구동이 된다고 합니다. 구동이 되는데 제가 이 차를 구매한 이 차주님한테 물어봤는데 그냥 지금의 현재 내비게이션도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내비라고 합니다. 비교적 아무래도 이 앞쪽에는 이 맥퍼슨, 그리고 뒤쪽에 이제 이 multi-link를 장착을 했는데, 이 노면을 지나갈 때는 아무래도 이 노면 소음, 이 바닥 소음이 올라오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바닥 소음이 올라오는 것은 뭐 K5나 뭐 아반떼보다는 훨씬 더 적게 올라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이 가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속을 하는데, 야, 정말 부드럽게 나갑니다. 정말 부드럽습니다. <laughs> 이 전기차. 그리고 소리가 너무 조용한데 여기서 특징이 뭐냐면 의외로 이 바람 가르는 이 풍절음 소리가 너무 작다. 의외로 쌍용에서 이런 풍절음을 만들어? 나 이거 진짜 깜짝 놀랄만. 이 정도면 이 풍절음이 굉장히 사이드미러에서 이 풍절음 가르는 소리가 많이 들려야 되는데 들리긴 들리는데 작다. 귀에 거슬리지 않는다. 그 정도고, 그리고 토레스 가솔린 같은 경우는 한 130에서 더 이상 밟지 못합니다. 더 밟으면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그러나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공차 중량이 지금 1.9톤, 그리고 가솔린이 1.5톤입니다. 그 LFP 배터리가 지금 이 바닥에 있거든요. 이 바닥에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이 차를 조금 더 눌러준다. 눌러주니까 오히려 승차감이 더 좋고 오히려 막 흔들리고 그러는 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가솔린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한 130, 140 밟으면 좌우로 흔들리고 이 코너링에서 상당히 좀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러나 이 전기차는 그런 면은 없습니다. 아무래도 이 배터리가 이 무게가 나가니까 1.9톤 그 무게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토레스 가솔린 모델이 이 풀옵션 하면 한 3,400만 원 정도 되죠. EVX 같은 경우는 지금 3,800에서 4,000 초반인데 이 전기를 값을 계산한다면, 연료값을 계산한다면 그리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의외로 단점도 많지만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사실상 이 자동차는 아무리 좋은 차라도 이 단점을 파고들면 뭐 한도 끝도 없어요. 그러나 자동차를 구매하는 구매자 입장에서는 너무 단점만 보지 말고 이 장점을 먼저 보는 그런 것도 하나의 구매를 하시는 요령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나 비슷한 가격대의 전기차를 약간 비교해 주면 어때요?
토레스 EVX에 뭐 비슷한 가격의 자동차라면 뭐 니로나 뭐 이런 쪽 아닐까 뭐 싶습니다. 우리 조피디 비슷한 가격대 한번 올려줘. 이 테슬라 아시죠? 테슬라 인테리어 보면 아이패드 하나 딱 놓고 깔끔하잖아요. 지금 이 쌍용의 EVX가 그런 멋이 있어요. 딱 하나 놓고 이 깔끔하다, 아주 깔끔하다. 그래서 이 KG에서 아마도 이번에 이 모던한 쪽으로 이 포커스를 좀 잡은 것 같아요. 지금 요쪽 리모컨, 리모트, 이 리모트 부분이 뭐 쓸데없이 많은 게 있어요. 쓸데없이 많고, 이쪽 부분을 조금 개선을 해서 이쪽에 약간 크롬 같은 그런 소재를 써서 했으면 상당히 좀 더 고급스럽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 토레스가 수납 공간은 또 1등이야. 넣을 데가 굉장히 많아. 여기도 핸드폰 넣을 수도 있고, 여기 두 개 있고, 이쪽에 있고, 이 밑에 아래 공간, 이 아래 공간도 아주 좋고, 그리고 뭐 안경 같은 거 이렇게 여기다 놔도 되고, 이 수납 공간에 대해서는 아주 좋습니다. 컵홀더도 옆에 딱 들어갈 정도니까. 지금 토레스 EVX를 탔는데 이거 보십시오. 아니, 저 미세 브레이크 조정, 이 미세 브레이크 조정이 7 시리즈보다 괜찮아. <laughs> 7 시리즈 미세 브레이크 조정 잘 안 되는데, 토레스가 오히려 미세 브레이크 조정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의외다. 좀 의외다. <laughs> 나는 이번에 KG에서 전기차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야, 이것들 전기차를 또 얼마나 또 후지게 만들었나, 얼마나 또 웃기게 만들었을까 하면서 제가 조금 뭐라고 얘기할까, 마음속으로 아유, 큰 기대를 안 했어요. 큰 기대를 안 하고 이 토레스 이 전기차 EVX를 지금 시승을 하는데 <laughs> 참 의외다. 깜놀할 정도다. 그리고 제가 전기차 지금 구매를 지금 신청을 해놨습니다. 이 토레스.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토레스 전기차 이 시승하고 싶으시면 허프로한테 전화 주시면 허프로가 시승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시청자분들이 아마 나한테 이럴 것 같아요. 저 허프로 이거, 아니, 토레스 이거 EVX 옛날에 뭐 쌍용 출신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너무 빨아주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는데 직접 시승해 보세요. 제 얘기가 어떤 뜻인지 아실 거예요. 자, 한번 여기서 쭉 밟아 보겠습니다. 자, 풀악셀 했습니다. 이야, 풀악셀 했는데, 야, 차 잘 나가네. 아우, 잘 나가네. 잘 나가는데 약간 붕 뜬 느낌이 듭니다. 약간 붕 뜬 느낌이 들어요. 하기사 이 정도 속도는 밟지 않으실 거니까. 여기서 이제 커브가 나오니까 살짝 불안합니다. 나도 모르게 브레이크에 발이 자동으로 가네요. 그리고 코너링은 제가 여기서 한번 해볼 텐데, 어우, 역시 좀 많이, 역시 많이 이게 불안합니다. 역시 코너링만큼은 불안하고, 이 토레스 EVX 같은 경우는 출퇴근용이라든지 아니면 어디 좀 캠핑이나 차박 요런 데 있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제가 이제 시승을 좀 했는데, 사실상 좀 제가 이 토레스 EVX를 좀 많이 깔려고 그랬습니다. 많이 깔려고 했는데 사실상 그렇게 깔 게 없네요. 사실상 이 3,800이라는 이 가격에 이만한 크기의 전기차를 살 수가 없거든요. 이 크기가 스포티지보다 크고 소렌토보다 살짝 작습니다. 그 반면에 가격이 좋다. 그러나 5% 부족하다. 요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 실제적으로 마지막 총평을 하자면 약간 이 전자적인 이 패널 이런 부분이 좀 5% 부족하다. 전자기어 이런 부분이 너무 불편하다. 하지만 장점은 뭐냐? 의외다. 아주 전기차 치고는 너무 의외다. 이질감이 거의 없다. 배기음을 집어넣는다면 이것이 전기차냐 아니면 가솔린차냐 헛갈릴 정도입니다. 그리고 회생제동에 있어서 툭툭 걸리는 회생제동 아시죠? 회생제동을 켜고 다니면 이 악셀을 놓으면 쭉 하고 이 브레이크 팍 밟은 그런 느낌이 좀 심하게 듭니다. 하지만 토레스는 그런 심하게 드는 감은 없고, 사실상 제가 좀 많이 깔려고 했는데 별로 깔 게 별로 없고, 왜 별로 깔 게 없냐면 이 가격에 3,800 가격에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여기서 뭘 다 말하는 거야. 3,800이면 이 정도면 됐지. 앞으로 KG가 내년에는 이 토레스 픽업 전기차가 나오고, 그 다음에 뭐 A100인가 P100 뭐 계속 새로운 신차들이 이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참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고, 이 허프로가 이 전기차 이 토레스의 이 점수를 준다면 저는 한 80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였고요. 시승을 원하시는 분들은 앞에 허프로 핸드폰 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날짜를 맞춰서 시승을 시켜드릴 텐데 시승 한번 꼭 해보세요. 깜놀합니다. 토레스 EVX 전기차가 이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나가고 있습니다. 즉시 출고, 계약 즉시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EVX가 사실상 이제 출시를 했는데, 제가 이 레몬법을 좀 많이 해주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이 가솔린, 이 내연 기관보다는 이 전기차에 대해서 AS에 대해서 이 상당히 문의가 많습니다. 대략 이 내연 기관보다 이 전기차 AS 레몬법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그런 경우가 내연기관보다 한 서너 배 정도 더 많습니다. 서너 배 정도 더 많아서 전기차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 허프로는 전기차 구매에 있어서 허프로는 솔직하게 말씀드린다면 이 데일리 카로 내가 먼 곳을 막 출장을 먼 곳을 가고 이런 분들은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출퇴근용, 그리고 멀리 안 가고, 그리고 내가 성격이 급하지 않으신 분들, 막 충전하는데 막 기다리고 성격 급하고 이렇지 않은 분들, 그리고 이 세컨 카로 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전기차가 딱 좋죠.